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또 새로운 한 주죠. 근데 경기가 뭐 꼴랑 세 경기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기록식인가 매치인가 그 뭐 정확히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뭐 같이 넣어드렸으니까 뭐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은 되지 않나. 그리고 어제 경기, 어제는 뭐, 뭐 예고했던 대로 이제 승부를 좀 가긴 했는데 그래도 뭐 다행이겠죠.
공일공이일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다행이겠죠. 음, 동글님 감사드리고, 어제는 이제 사실상 뭐 리버풀이랑 바셀은 질 것 같지가 않았어요. 어, 약간 정황상도 그렇고 뭐 이슈적인 부분도 그렇고, 물론 뭐 오히려 리버풀 쪽에는 이제 뭐 메갈리스터랑 그 뭐 흐라벤이랑 뭐 미드 쪽에 조금 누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경기력 자체가 밀리지 않았고 더 많은 골을 넣었는데 뭐 옵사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아쉽게 됐죠. 어, 근데 그래도 뭐 마인 해줬고, 그 다음에 바셀도 뭐 이길 것 같은데 마인까지도 해주지 않을까 했는데 <laughs> 뭐 시작하자마자 입장골 쳐먹히고 뭐지 했는데 전반 또 동점도 안 되더 후반에는 이제 골 넣고 레반이 뭐 피케이 골 넣고 그 뒤 이제 볼을 돌리더라고요. 옛날같이 뭐 더 공격 성향이 짙지 않고 마지막에 또 위험했죠. 계속적으로 뭐 중거리 좀 허용하고 프리킥 주고 뭐 그런 거 봤을 때 그래도 다행이겠죠. 뭐 잃지 않았으니까. 그리고 조금 뭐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득을 봤으니까 그나마 다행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먹은 것도 아니고 안 먹은 것도 아닌 거라고요. 뭐 굳이 따지면은 뭐 조금 먹어서 조금 어, 뭐 그리고 이제 무농사 아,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제도 뭐 브레멘이랑 아탈무 어제 뭐 생방송에 이제 이 번 선택하셨는데 이 번은 이제 로마는 들어왔죠. 로마는 들어왔는데 그 뭐야 뭐야 하나 틀렸잖아. 스파로테는 이제 뭐 개 학살하면서 틀려버렸죠. 아쉽긴 한데 그 외에 이제 번호 이제 중에서 뭐 어제는 이제 아탈이랑 브레멘 뭐 무 갔던 거 요거는 또 들어왔어요. 그래서 무농사는 또 다시 흐름 뭐 계속적으로 괜찮은 것 같다. 뭐, 아, 바셀이 마인까지만 쓰면은 진짜 뭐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잃지 않았다는 거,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제 먹었다는 거, 음, 생각하면 되지 않나.
공일공이일칠 님 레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뭐 나머지 뭐 좀 아쉬운 경기들, 맨시티도 결국에는 이제 뭐 치고받고 하다가 리드 잡았는데 그 비가 와가지고 뭐 태클에 미, 그 태클 하긴 했는데 이제 걸, 그 미끄러져가지고 데여버렸죠. 브로야가 슈팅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첫 후뱅디아스였나? 쳐박아 버려가지고 피케이 주고. 레버쿠젠은 뭐 배당이 올라간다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개학살해버렸죠. 인테르도 최근에 뭐 한 골 경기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은 프로시노 상대로는 딱 마인하기 적절한 그런 상성적인 부분도 있고 뭐 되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이번 주 또 그 뭐야 A매치 기간이죠. 뭐 이, 지금 이제 아시아 그 월드컵 이 차 예선이죠. 이 차 예선 뭐 근데 당연히 강대약이라서 뭐 핸디가 얼마나 줄지 모르겠는데 뭐 그 부분이랑 유로 예선이 이제 또 있고, 그 다음에 뭐 북중미 네이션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음.
이거 어제 무자비, 아, 네, 동글님 감사합니다. 주말 육천오백 배 김천 햄머 한폴락이라고요. 아쉽네요. 김천이 방송 중에서도 마지막에 한 골 넣고 일 대 영 이기기, 이기길래 이제 아 제발 이제 가자, 거의 다 왔는데, 근데 방송 끄자마자 거의 쳐, 바로 쳐먹히던데. 얼탱이가 없긴 하네. 예. 그리고 오늘 꼴랑 세 경기인데 간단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엘지 대 이제 엘지 대 이제 케이티. 예, 자, 이 경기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켈리 대 고영표죠. 사실상 지금 엘지가 어, 분위기가 많이 달아오른 상태죠. 오늘 이기면 끝이기도 하고 더 질질 끌고 싶진 않을 거 아니에요. 뒤에 케이티의 선발진을 본다면은 그래도 쿠에바스가 남아있다, 그래도 벤자민이 남아있다. 솔직히 엘지의 선발 라인업 최근에 뭐 잘 던져주긴 했죠. 찬규도 잘 던져, 찬규도 뭐 어느 정도 최원태 빼고는 뭐 그냥 무난했잖아요. 뭐 찬규라든지 윤식이라든지 또 한 번 이제 믿을 수 있는 친구들은 아니니까 여기서 쇼부 볼라겠죠. 반대로 케이티 입장에서도 이 경기 뭐 마지막이기 때문에 뭐 사실상 이제 내일 선발로 예정할 수 있는 친구 빼고는 뭐 다 투, 뭐 투자할 수 있죠. 네, 그래도 선발에선 둘 다 믿을만 하잖아요. 켈리도 결국에는 뭐 직접 맞대결 컬스 찍었고 고영표도 그렇고 둘 다 잘 던진 가능성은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결국에는 뭐 요새 보면은 케이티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불펜에 대한 과부하, 그리고 또 한정적인 이 필승조 라인, 엘지는 이제 물량이 많잖아요. 뭐 사실상 깨놓고 보면은 뭐 계속 쳐맞는 이제 마무리라고 할 수 없는 뭐 고우석 정도 빼고는 다 잘 던지고 있죠. 그런 부분도 그렇고 빠따의 흐름 자체도 뭐 엘지가 뭐 좀 더 낫고, 물론 이제 오늘은 케이티 구장이 아니고 잠실 좀 더 크지긴 하지만은 또 오늘 끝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경기는 엘지 승 보고, 그 다음에 어, 엘지 승 보고, 그 다음에 엘지 뭐 일 마인승, 이제 일 점 오가 아니라 이 점 오부터 돼 있긴 한데 그 일 승 일 패잖아요. 승 일 패 돼 있으면은 이쪽에다가 이제 아, 요거 요거에 찍으면 이제 일 마인이죠. 요거까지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언더, 굳이 보면은 원래 이제 오버 계속 뭐 밀고 가는데 그래도 선발 자체 봤을 때 그래도 굳이 보면 오버, 아, 언더지 않나? 굳이. 예. 그래서 뭐 언어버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신한은행 대 이제 삼성생명인데, 아, 이 경기 결국에는 뭐 하, 오늘 뭐 중요한 이슈는 이제 배혜윤이죠. 배혜윤이 이제 지난 경기 제가 설명을 했지만은 임근배 감독이 말하기에는 그 케이비스타즈에 나오거나 아니면은 다다음 경기에 뭐 출전을 시킨다고 했어요. 근데 지난 경기 안 나왔죠. 뭐 오늘 뭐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하겠죠. 근데 이제 나온다고 해도 뭐 얼마나 뛸지 모르고, 그리고 어, 나온다고 해도 얼마나 뛸지 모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거는 뭐 감독이 그 말했다고 무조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몸 상태가 안 좋으면 또 안 나올 수 있잖아요. 확고하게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. 음.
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직 오피셜이 뜨지 않았기 때문에 좀 그렇죠. 그래도 배이온이 있고 그 차이는 삼성생명에서 뭐 리바 가담 능력이라든지 골밑에서 능력의 차이가 있죠.
후삼공공삼 님 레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거기다 이제 배이온까지 들어오면은 신장 사이즈들이 좋잖아요. 사실상 신한이 뭐 다른 팀들에 비해서 신장 사이즈가 뭐 낮은 팀 아닙니까? 뭐 여러분이 좀 봤을 때 김소니아가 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김소니아 별로 안 커요. 백팔십도 안 됩니다. 아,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, 물론 그래도 포워드, 포워드 진이 이제 좋은 신한이긴 해요. 근데 삼성생명에는 물론 이제 좀 부상으로 나올 수 없는 키아나라든지 윤예빈까지 들어온다면 다, 당연히 뭐, 뭐 가드진 뭐 풍부하죠. 포워드는 그래도 조금 더 신한이 낫긴 하지만은 그래도 배이온이 버티고 있다, 뭐 헤란이가 있다, 뭐 강유림이 있다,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끌릴 부분은 없긴 해요. 근데 어 그래도 지금 처한 상황, 음 삼성생명이 하나원큐를 잡긴 했지만은 그 마지막에 극적인 뭐 부분에서 이겨줬고, 신한은 물론 케이비한테 엄청나게 따여 썸한테 좀 아쉽게 졌죠. 어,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, 베이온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근데 나와도 얼마나 많이 뛰겠어요. 요새 계속 관리해주는 추세기도 하고, 어, 컨디션이 뭐 한 경기 나와서 갑자기 폭발한다, 아, 뭐 그럴 수 있겠죠. 뭐 에이스인 부분. 근데 나이도 들기도 했고 그래도 뭐 그래도 신한이 낫지 않나 라는 생각. 그래서 여기 신한승 보고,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오 도 한번 찍어 보시면 되지 않을까. 아, 뭐 누가 하나가 개 바를 것 같다는 생각은 좀 안 들고 그냥 오, 뭐 만약에 신한을 이제 못 믿겠다, 그래도 뭐 삐까삐까 친다면은 오 점 내로 끝날 것 같아, 그런 느낌으로 오 도 한번 뭐 생각해 보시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사이드 볼게요. 둘 다 이제 뭐 외곽적인 요소는 크게 뭐 특출나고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긴 하지만은 골밑에서는 둘 다 뭐 골을 뭐 잘 넣을 수 있는 그런 부분, 그리고 금배 감독이 예전만큼 수비의 타이트한 빡빡함을 지금 보여주고 있진 않죠. 그런 걸 생각하면은 오버도 뭐 보시면 되지 않나. 음. 그 다음이 이제 세 번째 모비스 대 이제 케이티인데, 어, 모비스, 음, 모비스 지난 경기 이제 요 경기가 뭐 리턴 매치죠. 홈과 원정이 바뀌는 경기. 그래서 제가 그 경기 아마 홈에서 뭐 케이티가 이기면 다음 경기 모비스가 잡지 않을까 뭐 그런 말 이제 나눠 먹기, 일명 이제 나눠 먹기가 있긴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걸 떠나서 뭐 지난 경기 생각해보면은 뭐 케이티가 이기긴 했어요, 힘들게. 근데 그때 경기에서 이 뭐 이호석이 이제 안 나왔죠. 음, 우석이가 안 나왔어요. 그리고 오늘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허리가 아프다고 하니까 원래 이제 오전, 오전인가 그 지난 날이었나, 아무튼 그때까지는 뭐 괜찮았는데 이제 통증 때문에 이제 감독 보고 이제 못 뛰겠다고 해가지고 빠졌는데 오늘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나오면은 당연히 어, 물론 이제 부상을 달고 있는 몸이라서 뭐 그래도 근데 있는 게 낫죠. 어, 아무튼 안 되면은 뭐 좀 안 된다 싶으면 다시 빼면 되니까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. 만약에 나온다면은 뭐 더 플러스적인 부분도 있고, 그리고 그 경기 뭐 이겼을 때 보면은 케이티가 석점이 열여덟 개 중에 이제 열 개가 들어갔단 말이죠. 근데 모비스가 석점을 뭐 케이티보다 더 많이 던졌죠. 그만큼 찬스가 나기도 했고, 근데 꼴랑 네 개 던져, 네 개 맞아, 네 개. 어? <laughs> 그만큼 석점에서 차이가 난데, 그래도 스무 개 던졌으면은, 응? 네 개? 네 개는 좀 오버 아이가. 어, 그 정도의 석점 능력, 물론 최근에 모비스의 외곽 뭐 야투율적인 부분이 그렇게 썩 좋진 않긴 한데, 이거보다는 어, 많이 던질 수 있다, 많이 이제 넣을 수 있지 않을까. 오늘 또 홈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만큼 이제 그래도 다섯 개 정도 더 던질 수 있다. 물론 에라 모르겠다 뭐 이런 것도 있었긴 하겠죠. 근데 그래도 뭐 이 정도 이제 기회를 창출했다는 것도 뭐 당연히 모비스 쪽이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 들고, 그 다음에 뭐 홈에서 경기고 케이티가 그 경기 진짜 힘들게 이겼잖아요. 아, 국농이 네 개 평타냐고요? 평타, 평타까지는 아니죠. 사-, 그래도 프로인데 어떻게 평타고 이게. 어. <laughs> 평타, 평타라 해야 되나? 이씨, 평타도 아니지 이거는. 물론 이제 석점의 팀, 뭐 소노 이런 팀은 아니긴 하지만은 근데 요거보다는 잘 넣을 수 있다고 봐요. 지난 경기보다는. 그래도 홈 구장이란 부분도 있기도 하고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지난 경기 케이티가 뭐 잡긴 잡았지만은 정말 힘들게 이겼고, 우석이가 빠진 상황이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오늘 홈 경기고, 뭐 나름 이제 일명 뭐 나눠먹기식 그런 부분도 뭐 그런 부분은 뭐 크진 않긴 한데 뭐 그런 뭐 느낌적인 부분도 있기도 하고. 이 경기는 모비스 승 볼게요. 모비스 승. 뭐 지난 경기 봤을 때 모비스가 전혀 뭐 못 이길 만한 사이즈는 아니었기 때문에 모비스 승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준점 대비해서는 물론 이제 지난 경기 뭐 칠십 점대 찍고 끔찍한 언더 떴는데 오늘도 이제 백육십 점대를 주긴 했어요. 근데 그때보다는 확실히 그래도 모비스 야투율이 올라갈 거라 생각해요. 아, 그리고 그래서 오버 볼게요. 오버. 어. 그래서 뭐 오늘 준비한 경기 끝났고, 뭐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